우리 함께 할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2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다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출애굽기 12장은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껏 바로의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죠. 그 완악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절대로 회개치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고집을, 교만함을 나타냈죠. 그로 말미암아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 애굽에 내려지게 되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애굽인들이요, 의지하고 있었던, 숭배했던 그 애굽의 신들의 무능함을 그들 스스로 알게 하시고요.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심부름을 하는 모세를 그들에게 위대하게 만들었다고 출애굽기 12장 3절에 나오죠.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인들은요, 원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고 혐오하고 적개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애굽인들의 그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꺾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재앙은 12절에 보면은요, 내가 라고 하셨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시고 있음을 나타내신 것이죠. 애굽 땅을 두루 다니시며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죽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한대요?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왜 그렇습니까? 애굽의 여러 신들은 사람, 그 중에서도 바로의 아들을 신과 같이 생겼거든요. 게다가 짐승 또한 그 짐승의 형태로서 형상화해서 우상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양, 염소, 고양이, 황소 등도 그들에게 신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들의 생명을 처음 난 것을 치셨다는 것은 모든 짐승들의 모든 그 첫 번째로 낳은 것들을 다 죽였다는 거잖아요. 그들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거짓 우상들이 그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며 그것을 섬기는 것이 헛되며 그릇된 것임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외에 많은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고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최후의 심판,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 문제를 절대로 그것 가지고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 표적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유월이죠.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피는 어린 양의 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표하죠. 그렇다면 이 유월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은요, 우리의 속죄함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어린 양 대신, 점도 흠이 없는 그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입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뭡니까? 이 유월절의 이 마지막 심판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피가 너희 집에 있어. 하나님의 최후 심판 때, 예수님이 약속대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셨을 때요, 심판주로 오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에게 표적이 되어서요, 그 심판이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는 내리지 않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은 이 날을 기념해서 영원한 규례로 삼고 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에도 문자적으로 그대로 받아들여서 매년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데요. 그러나 기독교는, 특별히 개신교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시고 지금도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성취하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에도요, 우리는 매일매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이 은혜를 체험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매일 영원히 지킬 그 유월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수요예배 있습니다. 오늘도 수요예배를 통해서 정말로 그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죄악과 저주 가운데서 해방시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감사하며 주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참된 예배 축복 누리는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절의 의미를 기억하며 매일매일 모든 언약을 성취하시고 지금도 성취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혈을 의지해서 오늘도 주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요 예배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시간 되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인도하시고.